자, 우리 가운데 쓰실까요? 네, 가운데 쓰시고 우리 서포터즈 분들은 네, 서포터즈 같이 오십시오. 이쪽으로 오시고요. 야, 온통 무대가 아주 오렌지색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자, 함께 하시고, 예, 뒤쪽으로, 예, 뒤쪽으로. 예. 자, 모두 다 반가운 얼굴도 있죠. 그리고 오늘 또 이원의 얼굴로서 또 많은 좋은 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희망충전 서포터즈 활동 열심히 하길 바라면서 발대식 이제 간단하게 마칠 텐데 우리 기념 촬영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포터즈 티 같이 한번 쓰시겠어요? 예. 가운데, 예, 가운데로 쓰시고. 네, 성별이 좀 섞이면 좋겠습니다. 분위기상. 예. 지금 다 온통 지금 오렌지 색깔에서 예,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예. 자, 희망충전 대한민국. 자, 서서히 이제 이원이 대한민국을 밝게 빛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희망충전 서포터즈 활동 개시 이모 충전소에서 희망을 충전하세요. 자, 판넬을 좀 이렇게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예, 이거 조금만 더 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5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들어가지 마시고요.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또 마지막 화이팅을 외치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신 저거만 들고 다시 한번 촬영. 예. 자, 우리 보드만 들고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영업본부장님과 우리 김연아 씨 그리고 서포터즈 들어가지 마시고요. 단순한 발대식이 아닙니다. 이런 활동이 또 많이 있으면 대한민국이 정말 밝고 빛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을 우리 희망충전 서포터즈 분들에게 전달해 주셔야 되는데 전달해 주시겠습니까? 큰 목소리로 전달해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선창으로 희망하면 여기 계신 우리 김연아 씨, 영업본부장님, 서포터즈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우리 회원님들 다 같이 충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죠? 네, 크게 제가 희망하면 여러분들 충전 외치면서 우리 서포터분들을 힘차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배에 힘주시고요. 손을 살짝만 들어주시고요. 제가 희망하면 여러분들 충전하고 오늘 발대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목 주시고, 자, 이원 희망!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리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깨어라 열정, 채워라 에너지, 이원 LPG 콘서트.